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쏜박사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음, 너무 늦게, 너무 오랜만에 나왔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고 어, 오늘 쏜박사티비가 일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laughs> 여러분 후. 자, 여러분 오늘 그래서 어, 설명해 드릴 책은 바로 까면서 보는 해부학 만화입니다. 여기 이렇게 해골뼈다귀가 인싸 선글라스를 끼고 여기 웬 돼지, 근육돼지와 뼈다귀가 있네요. 웬 이상한 여자들 있고 옆, 옆에는 이렇게 됐고 글은 압둘라, 글, 그림 신동선 감수라고 돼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추천, 추천하고 하는 분들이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맨 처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글, 그림 압, 압둘라, 나의 건강 나의 건강만은 일단 프렌즈, 일단 이십이 세기까지 살아보고 사파리 파크로 갈 예정. 닉네임 압둘라는 고등학교 때까지 때 친구들에 의해 일방적으로 정해졌지만 왜, 왠지 마음에 들어 본명처럼 쓰게 됐다. 과학을 동경해 레진 코믹스에 돌고 도는 세포 고객으로 데뷔했다. 병원을 제집, 개, 제집처럼 드나들던 프로 환자의 인생 지겨운 해부학 기웃거림, 기웃거린 결과 어느새 건강함과 철대 졸업장을 손에 넣었다. 현재 최애 학문은 해부학과 운동생리학, 꿈, 꿈은 배워서 남주는 보건계 만화가, 만화, 복싱, 술, 초록색 오보트 타츠키 감독을 좋아한다. 그러니 케모노 프렌즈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맨 처음 일단 여기서 이렇게 왜 까면서냐면 예를 들어 어깨, 어깨는 이렇게 아예 까줘서 보여줘요. 빗장뼈, 어깨뼈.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너무 남력한. 그리고 또 여기는 까해만 극장이라고 돼 있습니다. 짝짝짝짝 축하해. 자장자장 축하해. 응애 응애 축하드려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또 마, 만화로 배우는 시리즈도 있어요. 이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와 만화로 배우는 공룡의 생태, 만화로 배우는 의학의 역사, 퀀텀, 만화로 배우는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이 있습니다. 여기 까면서 배우는 해부학 만화도 있고요. 자, 여러분, 다른 시리즈도 한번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맨 처음 초기에 나왔었던 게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입니다. 저 이분 작가 짱 좋아하시, 짱 좋아하거든요. 김도윤이고 빡빡머리요. 이분은 어과동에도 한번 나오셨어요. 어린이 과학 동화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어린이 과학 동화 이거 이 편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곤충 덕후 만화가 갈로아 작가 이렇게 돼 있고요. 안은 뭐 이렇게 잡지 만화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러분, 이게 좀 여기 있네요. 곤충 덕후 만화가 되다 갈로아 작가. 한창 놀다 공부를 놓친, 놓치고 있는 거 아닌지 걱정스러운 적이 있나요? 갈로아 작가는 노는 것과 공부하, 공부하는 하나라고 해요. 들판에서 곤충 잡고 뒷산에서 학, 학습 캐고 학습지에 낙서하다가 얼떨결에 그린 웹툰 조회수 사백만 회를 넘어버린 자, 갈로아 작가를 만나봤어요. 이렇게 돼 있군요. 이렇게 작품 경력, 오디세이, 이천십육 년 레진 코믹스, 음, 숙녀들의 수첩, 이천십팔 년 수학동화, 만화로 배우는 곤충의 진화, 이천십팔 년 한빛비즈. 이렇게 공룡은 만화로 배우는 공룡의 생태에 나왔어요. 이렇게 집 공개입니다. 이렇게 갈로 작가의 방.
보죠. 화석 영역, 오르도비스 삼엽충 사진과 실로아기의 해, 해백합, 쥐라기의 쇠뜨기둥. 와, 어떻게 이런 거를 잡았을까? 어떻게 화석을 캐셨을까요? 여기 다 이렇게 생물 영역입니다, 여러분. 생물 영역, 메뚜기와 사슴벌레 같은 곤충 표본과 공룡뼈 모양 새털 기, 새 깃털 등이 있습니다. 여기 책상, 책장도 있고요. 책상에는 작업용 컴퓨터, 책장에는 생물학 책과 피규어가 있다. 피규어는 작업 중인 만화 주제에 따라 바뀐다. 이렇게 돼 있고요. 공룡도 있고, 자원곤충학, 또 여기 우주 영역, 영화 스타워즈와 로켓, 로켓, 레고 모형, 피규어, 로봇 등. 어?
I'm your father.
What? 우주선도 있고요. 자, 여기가 좀 추천드립니다. 칼로아 작가 아시는 분들은 추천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작품은 곤충의 진화입니다. 공룡의 생태입니다. 자, 이렇게 안에를 또 봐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안에 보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퀀텀, 만화로 배우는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입니다. 상대성 이론을 상대성 이론과 특수 상대성 이론이 있죠. 거기서는 아인슈타인, 그분이 제일 어, 제일 먼저 발명한 아, 라는 사람입니다. 또 아인슈타인 하면 생각, 생각나는 공식 있죠. E는 엠씨 투요. 그게 뭐냐면 일 킬로그램 아니 오 킬로그램의 무게가 어, 한 몇 킬로미터 상승 몇 킬로미터에서 떨어지면 어, 일본 나가사키에 원자폭탄 투하한 것보다 훨씬 강력한 폭발력을 자랑한, 자랑하는, 어, 자랑하는, 아, 자랑하는 공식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같은 작가가 아니라 외국 작가예요. 로랑 셰퍼트 글 그림 이정은 옮김. 과포화된 과학들인 물리학 연구회 감수. 연구회가 감수네. 이것도 살짝 만화가 들어있고요. 다 만화예요, 그냥. 의학의 역사, 만화로 배우는 의학의 역사입니다. 이게 이렇게 그, 글, 장노엘 바비아나 글 그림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도 이렇게 만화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이 책으로 가보면요. 피아피아. 여기 웬 짱구가 근육마을 방문대 빠이어. 그 골격, 그 근육의 사정. 와, 짱구는 완전 대박이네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책들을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꼭 큰 힘이 되, 되니까 다음 이 주년에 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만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